님들 님들 전직무기 필요한 사람 전직무기 용병무기 한 명 더.
저요. 다야님.
다야님이요.
다야님 다야님.
아 모두 다 다야님. 오케이 다야님 바로 던전 입구로 와. 다야님 어떤 무기 어떤 무기?
단검이요.
저 눈의 단검이요.
아 싫어, 단검은 굳이단 말이야.
아, 아 근데 이게 안 겹치게 딱 하나씩.
아, 안 겹치게 하나씩? 아 무슨 사인방도 알았어.
종류별로.
오케이 일단 알았어. 그러면 저기요, 저 눈의 단검 좀 해주세요. mastery book 이거 강화 그 기준 이천오백 수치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혹시 방, 방어구도 어, 어, 네 방어구! 어! 오케이. 해. 이거 방어구도 체력 삼천 강화 좀 해주세요. 어, 어떤 거?
세 번째 전직 뭐 할까?
야 내가 볼 때 베르세르크가 맞아.
베르세르크가 맞아?
어 베르세르크가 맞아. 아니면 어쌔신! 너 어쌔신 패시브 회피율 오 퍼센트도 개클 것 같은데?
네, 어쌔신이에요.
이 강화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무기도 됐나요? 어.
네네. 여기 전직서랑 챙겨왔어요.
아, 네. 내가 드릴게요. 야 악어 저기서 놀고 있나 본데? 만, 야 너불아 나 너 따라서 비늘도 찍는다.
그러지 마.
왜?
미친 짓이야.
<laughs> 왜?
하지 마, 하지 말라면.
할 거야.
하지 마, 진짜 개쓰레기라서 그래.
<laughs> 턱 찍을게요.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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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새끼야 나 때려! 못살 하지마 미친놈아!
닥쳐, 우리는 우리는 이뤄질 수 없는 사이야.
뭐 한번 뜰래 멋사야. 근데 너 자신 있냐?
우리 사이는 우리 사이는 어쩔 수 없어. 와 미친, 왜 체력이 이렇게 많아?
나 이제 멋사.
일로 와봐.
우리 집 알아? 우리 집 알아?
심장
심장 어떻게?
뭐야?
야 저번에 멋사집 하나 깨졌냐?
아니야? 안 깨졌는데?
깨졌네. 멋사집
멋사 미친놈.
멋사집 여기 어디잖아.
야 멋사 너 잘 안 뒤진다 생각보다?
형도 안 뒤지는데요?
멋사가 집이
형 아주 단단한 코코넛 같아요.
<laughs> 너도.
코코넛 대가리 쉐. 코코넛 대가리 쉐.
<laughs> 어이가 없네?
나 이제 보이는 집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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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입 꼭 다물고 우리 지금 찾고 있냐?
헤 멋사가 날 죽이러 와요. 헤 여기 마수가 있어서 마수가 회복을 시켜줬어요.
야 멋사 집에 나 있다고.
헤 마수가 계속 회복을 시켜줘요.
대표 얘기해봐.
헤 백날 때려봐요.
플러스 우선 X는 플러스야.
헤
그리고 Z는
나도 회복을 해요.
Z는 마이너스야. 딱 걸렸어. 야, 집 하나 찾았다. 우선 두드려 볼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멋사 니 집 안 지키 집 안 지키러 가냐?
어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아니네.
우리 집도 아닌데?
뭐 너불 너불이 형 집이겠지. 주인이 집이나.
아, 괴롭히지 마세요.
우리 잠깐만.
야, 두드리고 있어.
자네.
누구 집이야?
중력 자네.
어, 그런가?
우리 서로 마수무기가 나올 때까지 평화협정을 맺지.
야, 여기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다. 우리가 남은 마수의 희망이다.
야, 여기 집에 아무도 없어.
아쿠아솔
여기 누구 집임?
막 다른 사람 만나면 그냥 회복 마수 옆에 꼭 붙어 있어야겠다.
어, 미친, 우리 집을 내가 부수고 있었어.
계속.
형, 형 뭐하는 사람이에요?
왜 자해해 미친놈아!
우리 생각보다 평화로운데 찬우 형 마수 나오니까 저기 멋사가 조용하네.
야, 그러니까 좌표 하나만 알려줘. 멋사네 좌표 하나만. 멋사네 좌표.
잠깐만, 나 알려줄게요. 사천백팔십구만 칠천오백팔십팔에.
넌
형 하나 빨리 깨라고 부셔버리라고.
너무 승질나서 너구리 거 깰 수밖에 없어. 빨리 얘기해. 아,
팔백구십팔
빨리 둘 중 하나 얘기해. 아, 너구리 기지 부실 수밖에 없어.
아, 내가 어떻게든 찾아낸다고 미친놈아. 내 말 들어.
소리 아,
찢어버리기 전에.
팔만 구천팔백구십구만 구만 구천팔백구십구에 마이너스 오만 구천팔백구십구.
개소리야 그게.
니네 집 거 부술 거야.
아, 찾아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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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조금만
형 그냥 형 거 부셔. 형 그냥 발바닥에 있는 굳은 살을 떼어낸다 생각해.
그건 맞아.
아, 레비아탄이 움직이고 있어.
아, 조금만 기다려주겠니?
팔만 구천팔백구십구만 구천팔백구십오에.
너불이 방패 땐 세서 데리고 있었는데 찬우 형이 이제 버렸어요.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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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졌다며 갑자기?
아니야, 제, 제 침묵이라서 있어야 돼. 제 침묵이라서 있어야 돼.
그건 맞지. 너보다 너 우리 팀이야.
배터리 다 했다며. 그러게.
넌 조용히 해. 노예보다 약한 새끼가.
야, 야, 우리 노예가 센 거야 미친놈아. 여기 노예보다 센 사람 몇 명 없어.
노예가 센 거야.
야, 노예보다 센 사람 몇 명 없다니까 여기?
어, 우리 공중에 떠있는 성 뭐야 저거? 어떤 미친놈이 저딴 식으로
대부분 중력임.
하늘성 있는데 하늘성?
하늘성 대부분 중력임.
뭘 저해요!
하늘성 있는데?
아니야, 우리는 그 돌담이 연결돼 있어 아주 이쁘게.
누구 누구
중력이 집 가려면 산 타야 돼.
누구? 누구 말해?
너 왜 우리 집 위치 아니야? 어, 우리 집이네.
아, 잠깐만, 오케이, 메모. 땅 위에 있으면 중력형.
어, 잠깐만, 하늘의 성 또 있어. 중력이 성 위에 또 있어. 미친, 이거보다 더 위에 있다고?
중력이야, 중력이.
아, 뭘 또 나야. 그것보다 위에 있을 리가 있냐? 우리 집 아닐걸?
아, 잠깐, 이거 이건 무술 거야, 누구 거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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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임 누구 성임?
어, 머싸 비사이트 먹자.
어어어, 형 뭐해요 빨리. 나 멋사 못 죽여. 아까 해봤는데 난 머싸한테 줘.
우리 지는 게 아니라 우리 서로 못 죽여.
자, 여러분들 삼백에 마이너스 삼백이요. 삼백에 마이너스.
어, 그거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아님 쓰고 멍청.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니 누구?
한라봉 대가리 쉐.
어, 우리 집 아니야.
니네 집이야.
아, 잠깐만요.
<laughs> 부술 거예요.
피디님!
<laughs> 수인님 지금 걸렸어요.
수닝 집 어디? 수닝 집 어디?
말로.
좌표 어디?
야, 나, 야, 중력 그거 필요해, 여기.
뭐요?
지각변동.
아, 아, 아.
형, 이거 내가 어제 있어서 수닝한테 젊은 집 뺏겼거든?
지각변동?
그걸 역이용해서 내가 수닝 집에 올라갈게요.
아씨. 중력, 너 B 사이트 알겠지?
오케이, 내 B 사이트 갈게.
비싸, 비싸.
나 안 맞아, 나, 나 안 맞는다고.
비싸.
민지야, 미안해.
와, 찬우 너무했다, 이건. 이게 약간 초등학교 심리잖아. 좋아하면 괴롭히는 거.
널 구해줄게.
어, 나 저거 영화에서 봤어.
야, 야, 안 죽어. 뭐야?
죽어야 돼.
뭐, 왜 진화 뭐야, 뭐 진화했는데?
뭐야, 얘 피가 뭐야?
왜, 왜, 왜?
그레이트 수닝몬으로 진화한 것 같은데.
<laughs> 왜, 뭔데, 뭔데, 왜?
야, 잠깐 동안 피가 무슨 천만이 됐는데, 뭐야, 쟤?
피가 천만이 됐다고 개소리 하지 마요.
<laughs> 뭔 천만이에요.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레비아탄 됐었는데?
형,
수인님이 레비아탄 됐어요.
맞아, 천만이었어, 멍청아.
님들, 우리, 우리 낚싯대로 혹시, 우리 낚싯대로 돈 모을 수 있음?
예?
우리 그, 할 수 있음? 낚싯대 있음? 낚싯대? 레벨업 가능? 가능? 가능?
네.
돈 모은 거 있음?
아,
아, 검은 낚싯대요?
어, 어, 어.
네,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해, 해, 검은 낚싯대에서 우리 인원 더 늘리고 싶어요. 노예를 더 만들어요. 해, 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일단 혹시 집에 지각 변동 가지고 있는 사람 있나요? 집에 왔는데 안 보여요.
어, 저 지각 변동 있어요.
나도 하나만 주세요, 제발.
제가 드릴게요.
선생님 확인했어요.
나 집에 와서 저, 저, 다니 여기 여기.
우리 옆집 파괴된다. 우리 옆집 파괴된다.
세일엔 먹으셨나요?
다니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우리 옆집 터졌어요. 우리 옆집에.
아니, 이거
우리 옆집 터졌다고?
네.
네.
님들 그 각자 그 세 번째 성까지 다 있어요. 찬우 이제 가는 대로 이제 말 안 하면 먹거든요.
아, 예, 세 번째 갈게요. 그러면은.
어, 성 깨져서 렉 걸려요.
중령님이 렉 걸려서 못 먹어요.
안 먹어져요.
헤헤, 됐어요, 됐어요. 헤헤.
님.
님들, 님들.
널 영원한 내 팀으로 해줄게.
네, 사파이어 조각도 있고.
야, 중력아.
아니, A 사이트?
A 사이트 아고머스 왔어.
그럼 난 B 사이트 갈 거예요.
아, 나 지켜, 지켜, 지켜. B 사이트만.
오케이.
네. 네.
야, 근데 진짜 안 죽던데? 나 죽을 뻔했어. 포션 빨아서 살았어.
네?
나 파, 피 십만, 만 오천까지 내려갔었어.
형, 그럼 더더욱 수님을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
어, 그치, 그러니까 누나 죽여.
그럼 그, 안, 안, 안 들려 미친놈아 반지를 가져와야겠는데?
<laughs> 안 들려 미친놈 <laughs> 야, 그 반지 이름 괜찮다, 야.
안 들려 미친놈아. 야, 야 잠깐만, 야, 나 나한테 다 왔어 지금.
형, 아 근데 형은 형은 막을 수 있어. 개소리야.
형, 나 막을 수 있어, 막을.
형 점프 기술이 몇 갠데 리얼 발가락으로 컨트롤하는 거 아니면 그냥 막을 듯?
아, 삼십칠 초밖에 안 남았잖아. 어, 막을 수
있어. 막는 중.
스킬 썼어, 스킬 썼어.
나 지금 아 왔다 뭐야!
만들기도 왔네.
지구 종말이다, 지구 종말이다 갑자기.
중에 도와줘야 돼?
어, 도와드릴까요?
시간이 될까? 나 지금 A에 있는데.
한 번만 막으면 돼.
한번 이거 이겼네. 이겼다 이겼다.
와, 흑안개 뭐야 미친놈 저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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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와! 내가 죽어! 나 체력 백만인데 미친!
어?
나 체력 백만인데.
잘못 들었나?
나 방어력 개 높은데. 나 방어력 만 넘는데 지금?
넌 어깨 백만.
울지마, 울지마, 울지 말고 얘기해.
야 근데 중력아 방어력 많은 노, 높은 게 아닌 것 같더라. 나도 만 사천이거든?
아,
스킬 한 방에 죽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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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래?
핑맨은 마수무기잖아.
저 만 이천. 아, 나 이만 정도야, 이만 정도.
어, 그건 조금 의아하긴 하네.
그, 촥, 촥, 촥 하고 죽었다. 근데 우리 어쨌든 먹었어.
응, 우리가 먹었어.
어, 형, 형, 보여줘, 뭐야? 어, 형, 바닥에 반짝반짝 돌아가네?
다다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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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구 종말.
종말 종말 지구 종말.
마수방 한번 일단 그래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팔 분 남은 시간 동안 간다잉. 마수야. 아, shader를 껴야지. 어? 마수야 마수야 어디니? 뭐야, 소리 들려?
재앙의 파도가 세상에 덮쳐 모든 것이 피로 물들 것이니 거짓된 자들이여 죽음을 맞이하라.
와, 뭐야? 안녕 세이레나? 니 체력은 삼천만이구나. 안녕 안녕. 이새끼 이새끼. 육십 분 안에 죽이기만 하면 되는 건가? 못 잡죠? 칠 분 안에? 뻘시간 안 써버립니다. 예.
냈어.
아니 님들 나 세이렌 때려봤거든?
어.
세이렌 때렸는데 여자 소리가 안 나고 이러는데?
남잔가 보지.
아, 남잔가? 아, 내 편견이었구나 이게.
아, 자웅동체일 수도 있어.
아, 맞아?
야, 템창 다 비우고 아무 생각 없이 몬스터 잡고 있었는데 책이 꽉 차있어 미친.
형 나
개부럽겠다.
낚시를 했습니다.
형 개부럽다. 되게 빨리 잡나 보네. 형 나 어, 나 한 대 맞아볼래.
맞아볼래?
나 지금 체력 삼십만.
아, 이거 먹어 먹어.
어, 어, 형 맞나 보네. 냠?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아.
어.
아. 아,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어. 형, 그 무슨 스킬일까, 그게? 어. 음.
진짜, 진짜, 진짜.
아, 쉬자야, 그게? 음.
어.
아, 근데 내가 체력 구십만이니까, 아, 이, 아까 육십만이었어?
아, 내가 미안하니까 뭐 줄게 달라는 거 하나.
어. 어? 형, 그럼 나 다크 아쿠아솔 하나 줘.
알았어.
아싸! 해 왔어요! 헤헤헤헤헤 왔어요 왔어요! 아, 스킬 쓰지 마세요 미친놈아.
아, 잠깐 이거만.
아!
아, 잠깐 이거만 잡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집 갔다 올게. 그냥 아쿠아솔 주면 안 돼?
아니,
나 아쿠아솔이 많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형, 형 진짜 형, 형이 원하는 만큼 주셈 진짜로.
아, 진짜 이십 개 줄게.
와, 오케이.
진짜 쩔었다.
와, 진짜로 개쩔었다. 형 오늘 기분 되게 좋겠네. 야, 점령지 그럼 A도 우리가 먹은 건가 오늘?
아, 둘 다 먹었어 우리가.
오, 그럼 우리 잘하면 다음에 제 엘레스트라 되겠는데?
어, 이 지역으로 온나? 출몰 이 지역으로 온나?
출몰 이 지역 오케이. 여기가.
야, 그런데
닥쳐.
<laughs> 형, 이 지역이 나 좌표가 안, 안 찍혀 있는데요? 일 지역밖에 없는데.
아,
닥치면 안 되는데. 닥치면 닭이 아픈데.
맛있게 먹어라.
아, 맛있게 먹었다.
넘쳐난다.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반갑습니다.
혹시 집에 그 포션들은 여러분들이 다 들고 있는 거죠?
네, 다시 넣어놨습니다.
아, 다시 넣어놨어요? 오케이. 카리브디스들 일단은 그 집에다가 바로 설치해 놓을게요.
네.
오늘 혹시나 끝나기 전에 아쿠아솔 그 뭐야 문들 다 사놔야 됨.
네.
아, 맞다.
뭐야? 일단 카리브디스 깔아놨어요. 검정 샀다고. 나이스 나이스. 다현이 화이팅 화이팅!
아.
<laughs> 다현님이 제일 잘하지. 다현님 어떻게 잘 낚임 그거? 나 고래상어 열 개 넣어놨어요 상자에. 그러면.
오, 나이스.
와, 그리고 찬우 형이 오늘 블루 아쿠아솔 어? 이십 개나 줬다고?
오.
이야, 거의 통큰 팬클럽 가입급.
아쉽게도 이번 회차에 멸망당한 사람이 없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제 예언이 빗나갔지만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음 회차에는 어 이제 계승자 자격을 박탈당하는 계승자가 나오길 바라면서 이십육 회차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빠!
빠바!
바이!
이러다가 진짜 한 번에 진짜 다 훅 간다.